지난번에는 제가 저 앞쪽에 들어가서 수중전을 했었는데요. 오늘은 연안에서 먼저 번에 이어 이제 충주호의 붕어와 <laughs> 만나기 위해서 복수전을 한번 하겠습니다. 지난번과 동일한 장소이지만 포인트는 좀 틀리고요. 지난번보다는 한 1m 정도 수위가 현재 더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예요. 그래서 육초가 어느 정도 지금 잠겨 있는 상태입니다. 걸었다. 걸었다. 아하, 오늘 첫 번째 나온 붕어, 제일 긴 데서 나왔네요. 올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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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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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걸었어, 걸었어, 걸었어. 충주에서 만난 사자. 아, 멋지게 생겼습니다.